삼일운동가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아 재한 외국인을 대상으로 한 독립기념관 탐방이 진행됐습니다.
삼만여 명이 동참한 삼일삼 만세운동 백 주년을 기념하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국내 의료 서비스에 외국인의 만족도가 높게 나타났습니다. 문화 환류뿐 아니라 의료 환류도 확산될 전망입니다.
송파구에서 오늘은 장 담그는 날 행사가 열렸습니다. 칠 년째 이어진 이 행사에 올해는 다문화 가족도 참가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문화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법무부가 삼일운동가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아 재한 외국인을 대상으로 독립기념관 릴레이 탐방을 진행합니다.
지난 팔 일에는 수원 출입국 외국인청이 탐방교육에 나섰는데요. 김종현 피디입니다.
이른 아침 수원 출입국 외국인청을 찾은 이들이 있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관광버스에 올라타 친구와 담소를 나누기도 하고 이 순간을 담고자 사진을 찍기도 합니다. 이날은 법무부가 주관한 탐방 교육을 위해 천안에 위치한 독립기념관을 방문하는 날.
누구한테 누구 앞에서 한테 조금 예산을 관련 있는 거 물어보면 우리 대답할 수 있으면 이런 거는 대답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한국의 역사 공부를 위해 마련된 자리지만 가족 간 정을 돈독히 하는 자리가 되기도 했습니다.
같이 나올 기회가 거의 없었어요. 뭐 애들도 키워야 되고 뭐 사는 게 바쁘다 보니까 <laughs> 오늘 네 이렇게 나오게 돼서 저희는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즐겁고 좋아요. <laughs> 역사 공부도 좀 하면 아이들한테 또 교육도 되고 여러모로 다 좋죠.
이번 탐방교육은 재한 외국인들에게 삼일운동부터 임시정부 수립까지의 과정을 생생하게 경험하고 우리의 역사를 공유함으로써 보다 효과적인 사회통합을 위해 진행됐습니다.
이민자들이 한국인의 정서 그리고 문화, 역사를 잘 이해하는, 그래서 앞으로 평화와 번영의 대한민국을 이루어가는데 서로 동참할 수 있도록 그런 결심을 다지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날 참가자들은 일제의 침략으로 국권을 상실한 일제강점기와 국권회복운동이 진행되던 시기의 전시관을 방문했으며 이들은 한국의 역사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독립기념관에 들어와서 한국 역사가 뜨니까 그 저는 베트남 사람이라서 옛날에 베트남 사람도 그 전쟁하고 지배 많이 받았잖아요. 그래서 많이 공감하고.
정말로 여기서 여러 그 전지해 보면서 귀환은 했지만 그래도 제가 태어났던 이 나라가 일본이 이렇게 나쁜 거 했던 것이 정말로 미안하고 죄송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앞으로 한국, 일본이 사이좋은 나라로 다시 그 출발을 할 수 있으면은 좋다고 정말로 마음으로 생각합니다. 정말로 한국에 앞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또한 도자기에 태극기를 그리는 체험형 프로그램이 진행돼 참가자들의 흥미를 돋우기도 했습니다. 참가자들은 교육을 통해 배운 태극기의 유래와 의미를 되새기며 그림에 열중합니다.
이번 교육은 법무부 출입국 외국인 본부와의 협력으로 국내에 정착하려고 하는 외국인들에게 우리의 역사와 문화를 교육함으로 인해서 국내 정착에 좀 도움이 되고자 추진했던 프로그램입니다.
이번 행사를 돕기 위해 참여한 수원사회통합자원봉사협의회는 참가자들의 눈높이에 맞춘 교육이 역사 공부에 큰 도움이 됐다고 밝혔습니다.
독립기념관에 와서 어, 직접 보고 또 우리 역사 탐방하는 그 부분들한테 설명을 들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들을 어, 많이 느끼고, 아, 대한민국이 어떻게 해서 어, 독립이 됐고 또 우리나라가 정말 어려운 환경이 있었다는 거, 이런 것들을 어, 뭔가는 많이 느꼈으리라 생각합니다.
삼일운동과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은 올해 이번 탐방교육이 내외국인이 함께 독립운동 정신을 되새기는 계기가 됐길 기대해봅니다. 다문화 뉴스 김종현입니다.
해외에서도 만세운동이 이어졌습니다. 백 년 전 삼월 십삼일 중국 용정에서 대규모 만세운동을 벌였는데요. 이를 기념하는 행사가 케이비에스홀에서 열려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삼일삼 만세운동 백 주년을 기념하는 행사가 중국 동포연합중앙회 주최로 지난 구일 케이비에스홀에서 열렸습니다. 삼일삼 만세운동은 삼일운동의 영향을 받아 중국 용정에서 열린 대규모 항일 시위로 중국 동포 삼만여 명이 동참해 중국 내 항일운동을 이끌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중국 조선족 동포들도 우리 삼일운동에 동참했고 피를 같이 흘렸고 중국 연변 땅에서 삼일삼 운동을 하였다는 것을 널리 알리자고 한 겁니다. 대한민국 국민들과 끈끈이 유대관계를 이루면서 화합, 단합의 길로 가고, 또한 중국 동포들이 대한민국 체류하면서 대한민국의 국법을 잘 지키고 우리 자존심, 우리 힘, 우리 자부감 키워두는 데 있습니다.
참석자들은 만세 삼창을 외치고 삼일삼 운동의 역사적 중요성을 되짚었으며 이를 기념하는 다채로운 공연도 함께했습니다.
독립운동이 백 주년은 우리 아리랑부터 두만강 건너가는 장면으로서 무극으로서 첫 장면을 마련했는데 우리 민족이 특색을 띈 다문화의 행사를 다 같이 하는 데 대해서 정말 유감, 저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쁘게 봐주세요. 우리 비나라 예수단 화이팅!
중국 예술인 동포들이 참여한 이번 공연은 중국 동포 이민 역사를 재현하는 무극을 선보이고 백 년 전 항일 정신을 담은 노래를 백인 합창단이 함께 불렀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희생되고 정말 이 날을 깊이 깊이 기념으로 전해오고 있다는 거 잘 알았습니다.
아이고, 너무나 좋았습니다. 너무나 좋았고 고마웠습니다. 앞으로 종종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와 연변 지역 독립운동가들이 함께 투쟁했던 역사를 기억하며 내국인과 동포와의 상생의 길을 약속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한국 드라마, 영화, 뷰티 산업에 이르기까지 한류 콘텐츠가 세계적으로 확대되고 있는데요. 의료 분야에서도 외국인 환자들의 만족도가 높아 앞으로 의료 한류가 기대됩니다. 한국을 찾은 외국인 환자들의 국내 의료 서비스에 대한 만족도가 매우 높게 나타났습니다. 한국보건산업진흥원에서 지난해 외국인 환자 천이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외국인 환자의 만족도는 구십 점 오 점에 달했습니다. 외국인 환자의 구십삼 점 삼 퍼센트는 다시 한국 의료기관을 이용할 의향이 있다고 답했고 주위에 추천하겠다는 응답도 구십사 점 팔 퍼센트입니다. 외국인 환자가 한국 의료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고려하는 요소는 의료기술, 의료진의 명성, 외국어 서비스 등의 순이었고 특히 직원 서비스와 병원 편의에 대한 만족도가 가장 높았습니다.
Ну, в первую очередь доктору Ким Ханелю, а и всему коллективу именно за милосердие и добросердечность, отношения вот человеческое всего коллектива. А, ну и вот за перфекционный метод иголки — это приятно.
반면 외국인 환자들은 진료비 부담과 의사소통, 환자 존중 서비스에는 다소 아쉬움을 나타냈습니다. 이천십칠 년 우리나라를 찾은 외국인 환자는 삼십이만여 명, 일 인당 평균 천육백여만 원을 지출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최근에는 병원마다 동남아시아를 중심으로 해외 진출에 나서고 있어 의료 한류가 더욱 확산될 전망입니다. 다음은 단신입니다. 해양수산부가 수산업종에 숙련된 외국인 근로자의 안정적 국내 체류를 돕기 위해 변경된 고용추천 제도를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해수부는 외국인 근로자가 장기 체류용 외국인 숙련기능 인력 점수제 비자로 전환 신청을 할 때 정부 추천을 받으면 가점을 주는 고용추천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제도 변경을 통해 이 같은 고용추천서를 발급하는 업체를 확대했습니다. 해수부 관계자는 고용추천제도 확대로 숙련된 인력 확보에 어려움을 겪던 수산 분야에 우수 인력을 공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케이티그룹 희망나눔재단은 지난 팔 일 글로벌 문화학교 강사 마흔두 명을 선발했습니다. 글로벌 문화학교는 외국인 강사가 교육기관에 직접 방문해 자국 문화와 역사에 대한 이해, 전통문화 체험 등을 제공합니다. 글로벌 문화학교는 현재 서울시, 경기도 교육지원청을 통해 초등학교 교과과정과 중학교 자유학기제 수업과도 연계해 추진하고 있으며 올해 총 이백오십 회, 오천 명의 아동 청소년 교육을 목표로 한다고 밝혔습니다. 희망나눔재단은 다문화에 대한 이해, 다양성 존중 교육을 통해 모두 함께 어울려 잘 사는 세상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전했습니다. 미래에셋 박현주재단은 다문화 가정 자녀를 위한 이중언어 교재를 전자책으로 출시했습니다. 이중언어 전자책은 미래에셋대우와 서울대학교 다문화교육연구센터, 한국외국어대학교 다문화교육원에서 개발한 이중언어 교재를 바탕으로 제작됐습니다. 단어와 문장을 원어민의 발음으로 들을 수 있고 다양한 형식의 문제풀이 등을 제공해 학습의 흥미와 몰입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중언어 전자책은 미래에셋 박현주재단 홈페이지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이중언어 교재를 검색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충북 제천에 위치한 다문화 청소년 기술고교인 한국폴리텍 다솜고등학교에 지난 팔 일 부탄교육부 차관과 관계자들이 방문했습니다. 부탄교육부는 기술교육 선진 사례 연구를 통해 부탄의 기술교육 발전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한국을 찾았으며 부탄교육부 공무원 아홉 명과 유네스코 한국위원회 전문관 두 명 등이 이날 방문을 함께했습니다. 부탄교육부 관계자들은 다솜고의 기계, 설비, 전기, 세학과 교육시설과 교육활동을 참관하고 기술교육 커리큘럼과 관련 정책들에 대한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습니다. 국제탁구연맹이 다음 달 이십일 일부터 헝가리 부다페스트에서 열리는 세계선수권 대회에 북한 선수 일곱 명을 출전시킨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의 출전이 확정되면서 국제탁구연맹은 남자 복식과 여자 복식, 혼합 복식에서 남북 단일팀 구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탁구는 남북 단일팀 구성이 가장 꾸준히 이뤄지고 있는 종목으로 지난해 세계탁구 선수권을 시작으로 코리아 오픈, 그랜드 파이널스 등에서 단일팀을 구성한 바 있습니다. 한편 남북탁구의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 단일팀 출전은 참가자 명단 확대 문제에 당면하면서 사실상 무산됐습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남북 이산가족 화상상봉과 관련해 제재 면제를 승인했습니다. 안보리 산하 대북제재위원회는 지난 팔 일 우리 정부가 신청한 화상상봉 관련 장비와 물자의 대북 반출에 대한 제재 면제를 인정했습니다. 남북 이산가족 화상상봉은 서울과 평양에 마련된 상봉실에서 통신망으로 연결된 단말기를 통해 이뤄지는데 기존 설비는 이천칠 년 이후 십 년 넘게 사용하지 않아 보수가 필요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정부는 적십자 실무 접촉 등 화상상봉 준비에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다문화 네트워크 소식입니다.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돼 있는 전통장 담그기는 삼월 무렵이 제시기라고 하는데요. 송파구에서 장담그기 행사가 개최돼 다문화 가정도 함께 참여했습니다. 지난 십삼 일 송파구 풍납 이동에서는 장 담그는 날 행사가 열렸습니다. 서울시 무형문화재 박현숙 장인은 재능기부를 통해 된장과 고추장을 담그는 방법을 시연했습니다.
이 고추장을 담기 위해서 집에서 조청을 제가 발효를 다 시켜놔요. 엿기름에다가 밥을 해서 넣고 그걸 삭혀서 꼭 짜서 거기에다가 생 마늘을 찧어서 갈아 넣고 조청을 고아요.
어느새 붉게 만들어진 고추장, 명인의 비법과 주민의 손길이 더해져 먹음직스러운 빛깔이 됩니다.
젓잖아요. 저으면은 고추장이 이게 자꾸 이제 채될수록 찰져져요.
이 행사는 칠 년간 이어졌으며 특별히 올해는 다문화 가정 주부가 참가해 함께 전통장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장 아, 담근 날이란데 저는 아, 고추장, 된장 에, 잘 배웠습니다. 어, 가족들 위해서 맛있게 요리하겠습니다.
참가자들이 정성스럽게 담근 장은 지역 내 노인정과 복지센터에 전해집니다. 더불어 이날 행사에는 주민들을 위한 떡매치기도 진행돼 전통문화 체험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일본에서도 된장 미소를 만들어요. 네, 오늘은 음, 메주를 이용해서 네, 직접 만들어 보니까 너무 신기했어요. 네, 집에서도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이날 참가자들은 도심 속에서 점차 사라지고 있는 장 담그기를 통해 전통문화를 체험하고 이웃 간의 정도 돈독하게 다졌습니다. 다문화 뉴스 최미연입니다. 다음은 네트워크 뉴스 단신입니다. 전북 완주군이 나눔공간 누에살롱의 운영을 십일 일부터 개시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행정안전부 마을공방 육성사업으로 조성된 누에살롱은 이천십구 년 상반기 운영팀으로 완주 다문화 공동체 보물섬을 선정해 칠월 말까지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보물섬은 지역 음식을 활용해 한국인의 입맛에 맞는 다문화 음식을 개발하는 등 창업 아이템을 구체화하며 다문화 전시회, 음악회 등의 프로그램을 기획합니다. 박성일 완주군수는 이 프로그램은 창업을 준비하는 공동체들의 발판이 되어줄 것이라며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충북 영동군 다문화가족지원센터는 지난 오일부터 매주 결혼이주민 생활요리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요리교실은 총 이십육 회기 진행되며 필리핀, 베트남, 일본, 중국 등 다양한 나라에서 온 결혼이주민이 참여합니다. 참가자들은 한국 생활요리를 배우고 직접 요리 실습을 할 뿐만 아니라 영동군 내 독거노인 등 소외계층을 위한 도시락 봉사도 진행합니다.
무주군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는 지난 구일 어울림 문화교육을 개강하고 참여가족 백여 명과 함께 오리엔테이션을 실시했습니다. 어울림 문화교육은 문화예술을 매개로 선주민과 이주민이 친목을 쌓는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올해는 반디아띠 줄넘기단 스물다섯 명, 무주 어울림 무용단 서른 명이 구성됐으며 십일월까지 활동할 계획입니다. 센터 관계자는 어울림 문화교육이 교육적 효과뿐 아니라 유아동 청소년들의 선입견 없는 올바른 성장 통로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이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경북 예천군 다문화가족지원센터는 지난 일일 다문화가족 자녀 한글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올해 예천군에서 처음으로 도입된 어린이 한글 수업은 초등학교 삼 학년 이하의 아동을 대상으로 마련됐으며 학교 생활에서의 원활한 교육관계를 위한 프로그램도 함께 신설됐습니다. 조정아 센터장은 결혼 이주민과 그 자녀들이 지역사회에서 행복한 가정생활을 꾸려갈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사천시 다문화가족지원센터는 지난 십일일 결혼이민자와 가족들이 참석한 가운데 즐거운 한국어 교육 개강식을 갖고 결혼이민자를 위한 한국어 교육 수업에 들어갔습니다. 이 수업은 초기 결혼이민자의 의사소통의 어려움을 해소하고 한국 사회의 조기 정착을 지원하기 위해 실시됐습니다. 한국어 교실의 단계별 모집 인원은 스무 명이며 센터 관계자는 이 프로그램이 온 가족이 행복의 균형을 이루는 지역 공동체 역할의 첫걸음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다문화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명지산업대학원 정지은 교수입니다. 학문적으로 이천십 년 다문화 가정상담사에 이어 이천십삼 년 출입국 관리 법령 스물일곱 개 교과목으로 대학, 대학원에서 다문화 사회 전문가가 법무부 사회통합과 한국사회 이해 강사로 배출되고 있습니다. 다문화 가족 자녀 수가 십 년 동안 급격한 증가를 보이고 있으며 정규 학교 교과 과정에 재학생 학생 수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 추이를 감안할 때 다문화 가족 자녀들에 대한 체계적인 진로 진학 지도에 대한 수요가 증가함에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다문화 가족 자녀 진로 진학 상담을 양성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민 다문화 시대의 발전 방향을 중앙부처 정책과 지자체 정책이 하나로 연결되는 통합정책의 모델로서 이미 진행되고 있는 지자체별 다양한 모델을 탐방해서 성공 요인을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미래의 다문화 사회 전문가인 글로벌 인재가 될 학생들에게 이십일 세기 한국과 국제사회를 알려주기 위해서 미래에 펼쳐질 다문화 국제사회는 지금의 학생들에게 미래 직업군이 되는 것입니다.
교육부를 통한 전국 십칠 개 시도의 다문화 공립학교 설치와 노동부를 통한 외국인 근로자 지원센터를 전국에 추가 설치하고 복지부를 통한 외국인 노동자 의료권 보장과 법무부와 국회를 통한 인종차별금지법 제정과 청와대를 통한 다문화 전담부처 신설이 필요합니다. 교육부를 통한 학교의 외국 음식 급식으로 글로벌 감수성과 다문화 이해 증진의 글로벌 인재 양성과 다문화 거리 조성과 법무부를 통한 이민국가 사회통합제도 정립이 중요합니다. 시급한 과제로 추진이 되어야 할 사항들을 각 부처에 발해봅니다.
다음은 다문화 게시판 소식입니다. 서울시가 서울 글로벌 창업센터에 입주할 신규 기업 마흔 개 팀을 오는 이십칠 일까지 모집합니다. 창업을 희망하는 국내 거주 외국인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한국장학재단이 다문화 가정의 초중고교생들에게 학교생활 적응과 기초학력 향상을 지도할 대학생 사천 명을 모집합니다. 활동 기간은 오는 사월부터 내년 이월까지며 삼월 이십구일까지 신청하시면 됩니다. 법무부가 외국인 불법 입국과 취업, 허위 난민 신청 등 알선 브로커 집중 신고 기간을 운영합니다. 기간은 오는 삼십일 일까지며 신고는 방문, 전화, 이메일, 서신 등으로 하시면 됩니다. 법무부가 제십이 주년 세계인의 날을 기념하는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이번 공모전은 당신의 대한민국을 보여주세요라는 주제로 진행되며 수기와 사진, 동영상 세 개 분야의 공모를 받고 있습니다. 경기도에서 제십 회 전국 다문화 말하기 대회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참가 대상은 이천십사 년 일월 일일 이후 입국한 국내 거주 결혼 이민자와 다문화 가족 자녀로 경기도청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대구 가톨릭대학교 다문화연구원에서 유씨씨 공모전을 개최했습니다. 참가를 원하는 개인이나 단체는 다문화 인식 개선을 주제로 동영상을 제작해 제출하면 됩니다. 다문화티비와 탈모 전문 의료기관이 함께한 두 번째 고래일꾼 캠페인 탈모 고민 해결, 건강한 다문화인 만들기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탈모 고민이 있는 다문화인에게 의료 지원이 이뤄지며 자세한 사항은 다문화티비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삼월 이십일일은 유엔이 정한 세계 인종차별 철폐의 날입니다. 국내에서도 난민 수용, 외국인 노동자의 인권 등이 여전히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한국도 다문화 사회로 접어든 만큼 나와 다른 사람에 대해 차별의 시선을 가지고 있진 않았는지 스스로 돌아볼 때인 것 같습니다.
다문화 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